안녕하세요, 럭키가이드입니다. 자, 오늘 노래 배웠습니다. 저도 이게 노래 처음이죠. 이게 집에서 좀 있어가지고 좀 일이 있어가지고 못 찍었습니다. 자, 여러분이 시청자 노래 어떤 노래 몰라가지고 제가 좀 뽑았습니다. 그대랑 해보겠습니다. 여기 있네요. 했습니다. 그대랑. 했습니다. 솔직히 겁이 나요. 사실 그래요. 아끼지 않았지였던 모르니 그대도 그런가요? 마찬가지인가요? 떨고 있는 내게 웃음지는 않나요? 그대랑 함께 갈래요. 꼭 끌어안고 갈래요. 서로에게 서로라면 별로 의미가 없어요. 오싹한 낭떠러지도 뜨거운 풀두덩이도 상관없어요. 두렵지 않아요. 이제 내 손 잡아줘. 아무런 말도 필요 없고 어느 누구도 말릴 수 없어요. 그대랑 하나 되어간다면 우리가 우리에게 되어간다면 충분해요. 어깨 동무하고 팔짱을 엮어서 떨려오는 마음을 가라앉히고서 그대랑 함께 갈래요. 꼭 끌어안고 갈래요. 서로에게 서로라면 별로 의미가 없어요. 오싹한 낭떠러지도 뜨거운 풀두덩이도 상관없어요. 두렵지 않아요. 이제 내 손 잡아줘. 아무런 말도 필요 없고 어느 누구도 말릴 수 없어요. 그대랑 하나 되어간다면 우리가 우리가 되어간다면 충분해요. 아픈 애들은 몰라요. 흔들릴 수도 있겠죠. 그랬던 일이 있어 되새기기도 해요. 지금의 마음을 처음에 그 사람의 마음으로 말도 필요 없고 어느 누구도 말했었어요. 그대랑 아마 되어간다면 우리가 우리가 되어간다면 그건 충분해요. 여러분 되죠? 빰빰빰. 여러분 인사 보고 보겠습니다. 무슨요?
잔디야 언제 끝나?
끝나나?
나 부르고 싶은데.
선생님 부르고 싶대.
항아.
나와라. 나와라. 많이 부른다. 나와라.
오케이. 자, 오늘은 네, 그러면 여러분 다시 만나요. 안녕.